안녕하세요. 순천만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월차를 하루 내고 전북쪽으로 능이산행 왔습니다. 오늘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 전에 한번 와서 상당히 재미를 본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월차를 일부러 내고 전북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여튼간 오늘 좋은 성과를 기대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큰 참나무가 쓰러져 있네요. 거기에 아주 이쁜 버섯들이 달려있네요. 무슨 버섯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잔나비 걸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 잔나비 걸상버섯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이 아직 뭐 이제 생겨서 딸 수는 없습니다. 다른 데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참. 아주 산이 가파르네요. 여기는 지금 한 300-400고지 됩니다. 전북은 능이가 시작된 지가 오래됐습니다. 능이 채취를 20km를 했니 30km를 했니 그런 유튜브들도 있고, 하여튼 남도 사람들은 능이 한번 따려고 전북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남 쪽은 아직 나오긴 나오는데 아직 적습니다. 적은 거에도 많고, 하여튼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아, 저 앞에 능이가 보이네요.
아, 근데 많이 피었네요. 아, 좀 늦었네요. 이렇게 엄청 큽니다. 우리 얼굴만 하네요. 옆에도 또 있습니다. 능이는 사실 군락을 이루기 때문에 한 군데 나오면 주변까지 좀 둘러봐야 됩니다. 아, 저 위에도 있네요. 아이고, 엄청나네요. 어이구, 어이구. 여기도 있고요. 아, 여기도 있네요. 아, 하여튼 다발로 있네요. 다발로. 어마어마하네요. 여기도 있고 쭉 있습니다. 이렇게. 아, 좋습니다. 상태도 아주 뭐 적당한 시기입니다. 채취하기. 아, 한 2kg는 되겠네요. 아이고, 요걸 채취하고 또 다른 데서 찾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까지 밖에 없네요. 일단 우선 이거부터 채취해야 되겠습니다. 또 올라가서 찾아보겠습니다.